임신을 계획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위해 부부가 함께 하면 좋은 몸과 마음의 준비죠. 딱 일곱 가지만 체크하면 되는 임신 준비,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일. 부부가 함께 체계적으로 임신 준비 시작하기. 달콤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임신을 계획하셨다면 먼저 관련 정보를 하나라도 더 알고 싶으실 거예요. 임신 관련 책도 사보고 최근 임신과 출산을 맞은 지인들에게 조언을 듣기도 하죠. 각종 커뮤니티도 활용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임신 준비를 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임신 준비의 시작을 부부가 함께 체계적으로 해야 한다는 거랍니다. 임신부터 출산, 육아까지의 모든 과정은 부부 공동의 몫이니까요. 함께 계획하고 준비하면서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보세요. 이. 임신 전 상담 및 검사 받기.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원한다면 임신 전에 산부인과를 찾아 산전 검사를 하는 것이 중요해요. 몸 상태에 맞는 적정 임신 시기를 찾고 자연 임신을 위해 필요한 사항들을 파악하거나 유전 질환의 위험성 등을 판단해 임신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죠. 산전 검사는 임신 전에 부부가 같이 산부인과를 방문해 상담과 진찰을 받은 후 진행하는데요. 임신을 체계적으로 계획할 수 있어 부부와 태아 모두에게 도움을 준답니다. 특히 삼십오 세 이상 고령 산모의 경우에는 산전 검사가 매우 중요하죠. 산전 검사에 일정한 검사 항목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고 담당의가 진찰 후 부부의 상태에 맞게 검사를 진행하게 돼요. 일반적인 산전 검사 검진 항목, L 부부 공통, 혈액검사, 빈혈 및 혈소판 감소증 등, 소변검사, 성병검사, B형 C형 간염 및 간 기능 검사, L 여성, 자궁경부암 검사, 자궁 및 난소 초음파 검사, 질분비물 균 검사, 풍진, 톡소플라스마, 고양이를 키우거나 날고기를 자주 먹는 경우, L 남성, 정액 및 고환 검사. 삼. 엽산 복용하면서 철저하게 임신 관리하기. 임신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했다면 엽산을 미리 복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엽산은 비타민 B의 일종으로 수용성 비타민 중 하나인데요. 세포와 혈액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임신 초기 태아의 신경관 정상 발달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알려져 있어요. 따라서 임신 중에 엽산이 결핍되면 태아 건강이 위험해질 수 있어 꾸준히 엽산을 복용해야 하죠. 전문가들은 임신을 계획하고 있다면 임신 전부터 엽산을 복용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답니다. 임신 전 준비 기간부터 임신 초기 세 개월까지 필수적으로 엽산을 충분히 복용해야 하는데 특히 임신 전에는 건강한 정자 생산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부부가 함께 먹으면 좋다고 하네요.
엽산은 주로 영양제를 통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지만 엽산이 많이 포함된 아스파라거스나 시금치, 양배추, 브로콜리와 같은 녹황색 채소와 바나나, 딸기 등의 과일을 함께 먹으면 더욱 좋겠죠. 사. 임신 준비 중에도 커피 조심하기. 밥은 안 먹고 살아도 커피 없으면 못 산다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임신을 하게 되면 커피를 임신 전과 같이 마실 수 없답니다. 임신 중에 커피를 매일 마시면 카페인 성분에 의해 유산의 위험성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소아 백혈병이나 소아 비만 등을 일으킬 수 있다는 보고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하루 한 잔 정도를 마시거나 아예 안 마시는 경우가 많죠. 커피처럼 카페인 성분이 포함된 에너지 음료, 콜라, 홍차, 초콜릿 음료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임신을 준비하는 중에도 커피를 많이 마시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해요. 하루에 카페인 오백 밀리그램 이상을 섭취하면 난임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으로 커피 한 잔에는 카페인이 백 밀리그램 정도 포함되어 있으니 하루 다섯 잔 이상을 마시는 경우에나 해당하는 이야기이긴 합니다. 그래도 임신 전이나 임신 후나 하루 일두 잔 이상의 커피는 주의하는 게 좋겠죠. 식약처에서도 임산부의 카페인 일 섭취 기준을 삼백 밀리그램 이하로 권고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오. 금주 금연은 필수. 어느 정도 허용치가 존재하는 커피와 달리 술이나 담배는 임신 전이나 임신 중에 아예 입에 대지 않아야 합니다. 흡연은 태아 발육 부전을 유발하고 태아 기형 발생에 영향을 주며 전치태반, 태반 조기박리, 조기, 양막 파수, 조산 등 출산의 위험성을 크게 증가시키기 때문이죠. 그뿐만 아니라 출생 후에도 영아 돌연사 증후군에 의한 사망률이 삼 배 이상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알코올 역시 태아 기형 유발 물질인 만큼 임신 준비 단계부터 음주를 하지 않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육. 꾸준한 운동과 식생활 개선으로 올바른 루틴 만들기. 건강한 몸과 마음가짐을 통해 건강한 임신에 이를 수 있도록 꾸준한 운동과 영양 관리를 하는 것도 중요해요. 과체중이거나 체중 미달이라면 정상 체중에 이르도록 관리해서 임신 가능성을 높이고 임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면 오히려 임신에 지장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하죠. 영양이 풍부한 음식 섭취를 통한 임신 전 몸 관리도 필요해요. 균형 잡힌 식단을 위해 단백질과 칼슘은 물론 통곡물, 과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이러한 생활 습관을 임신 중에도 이어갈 수 있도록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칠. 임신 및 출산 관련 정책 활용하기. 체계적인 임신 준비와 출산, 육아에 대비하기 위해 임신 및 출산 관련 정책을 미리 알아두는 것도 예비 엄마 아빠의 슬기라고 할 수 있죠. 저출산 대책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다양한 임신 출산 지원 정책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미리 확인하시고 다양한 혜택을 누려보세요.